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12월 7일 목요일 장이고요. 현재 시각은 이제 오전장인 9시 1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는 차트 같은 경우에는 대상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지금 쉴 새 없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갭으로 상승 출발 이후에 지금 플러스 23% 가량 상승 중에 있고, 자, 이 종목 지금 엄청나게 시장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한동훈 관련 테마주입니다. 한동훈 관련주. 자, 대부분 이제 투자를 좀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치 테마, 자, 이 정치 테마가 얼마나 크게 오를 수 있는 테마군인지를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주식을 이제 오래 하시지 않으신 분들 갑작스럽게 이 정치 인물주 이런 이유로 이렇게 많이 올라? 자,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자, 오늘 아침에 정말 시세가 활발하게 나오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좀 급하게 대상홀딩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설명드리기에 앞서 가지고 여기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 이 세 가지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내가 종목을 어떤 뭐 특정적인 종목을 홀딩 중일 때 살아있는 종목인지 죽은 종목인지 혹은 재료에 대한 존재 유무를 검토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과 내가 어떤 매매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니까요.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한번 공부할 수 있고 체크할 수 있는 교육 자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 혹은 체크라고 우선 남겨주시고, 자, 체크리스트 한번 받고 지금부터 대상홀딩스 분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정치 인물주라고 한다면요. 정치 인물주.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어릴 때 뭐 반장 선거, 혹은 정교회장 선거, 자, 이런 뭐 특정적인 리더를 뽑는 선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 당연히 후보들이 많겠죠. 후보들이 뭐 1, 2, 3. 근데 이렇게 후보들이 많은 가운데 어쨌든 지지를 받기 위해서 이 반장들이 공약을 내겁니다. 공약. 반장 후보들이 공약 혹은 나를 지지해줄 친구들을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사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서 뒷공작을 하는 거죠. 근데 정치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어쨌든 사람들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 좋은 공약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실질적으로 연관성이 있고 친밀감이 높은, 자, 그렇게 가까운 지인들한테 어쨌든 간에 이런 좀 뭐 나름대로에 대한 뭐 당선이 되고 난 이후 혹은 반장 회장이 되고 난 이후에 조금은 더 챙겨주고 신경 써주고 이해해줄 수 있는 명분이 생긴다라는 거죠. 자, 유치하지만 정말 이러한 원리대로 이 대상홀딩스라는 기업, 자, 이 대상홀딩스라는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주식이 정말 좀 웃기긴 한데 이 한동훈 장관이랑 자, 이정재 영화배우 아시죠? 네, 이정재 영화배우. 이 영화배우가 어떻게 보면은 참 이게 웃기긴 한데 고등학교 동창이라고 해요. 고등학교 동창. 그리고 좀 실제로도 많이 친하다고 합니다. 같이 뭐 갈비집에서 밥도 먹고 할 정도인 사이로 친하기도 하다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왜 이 대상홀딩스랑 엮였냐? 뭐 아시는 분들은 제가 급하게 빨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대상홀딩스, 자, 여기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요. 결국에 이 임세령 씨야, 대상그룹의 임세령 씨는 이정재와 현재 연인 관계에 있다고 합니다. 임세령 씨가 이정재 연인. 자, 여기가 어떤 의미냐면요. 이 임세령 씨가 바로 대상그룹. 자, 대상그룹. 임세령 씨는 어쨌든 이 대상그룹과 실질적인 인물주로서 엮여 있고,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임세령과 이정재 씨가 연인 관계인 것들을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야, 이거 잘하면은 조금 엮여 가지고 한번 크게 시세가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런 느낌으로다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엮이게 된 것입니다. 자, 인물주가 정말 참 좀 웃기긴 한데 실제로 정치 테마주들이 이렇게 정책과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 혹은 이렇게 인맥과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로 인해 가지고 실질적인 시장의 수급의 파급 효과가 발생을 하고요. 그 실제로도 이렇게 사례로 이어져 가지고 조금 뭔가 정책적인 부분을 결정을 할 때라든지 이후에 조금 이제 시장에서 뭐 부각받을 수 있는 여러 이슈들을 반영을 할 때 긍정적인 부분으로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러한 심리로 인해 가지고 정치 테마주들은 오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정치 테마주들 중에서 대상홀딩스 어떻게 대응하면 좋겠냐? 자, 우선적으로는요, 분명히 많이 오른 거 맞습니다. 분명히 많이 올랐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한 종목만 계속적으로 오르는 장세가 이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도 또 관련된, 자, 예를 들면은 인맥주 1, 자, 동창이다. 그리고 2, 뭐 연인이다. 그리고 3, 뭐 가족이다. 자, 계속 갑니다. 그리고 쉽게 말하면 정책주. 지금 뭐 이민정책에 대한 관련 얘기 계속 하고 있죠. 그럼 정책과 연관되어 있는 관련 수혜주들, 그 밖에 정책 1, 뭐 정책 2, 2, 3 이런 식으로 엮일 수 있는 종목 후보군들이 아주 아주 많이 있어요. 실제로 한 종목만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대상홀딩스가 물론 상승이 나왔지만 그 전에 올라갔었던 애들은 뭐다? 덕성, 덕성우 이렇게 뭐 자연스럽게 엮일 수 있는 테마들 중에서도 후속 순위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한농화성 같은 경우도 어쨌든 후속주자 느낌으로다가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 밖에 아직 부각되지 않고 씌워주고 있는 자리인 종목들이 매우 매우 많다. 뭐 예를 들자면은 부방이라는 종목도 아직 시세가 나오지가 않았어요. 근데 분명히 돈은 여기 들어온 흔적이 확인이 되시죠. 자, 이럴 때 대상홀딩스가 너무 고점을 찍고 있고 과열 혹은 정지, 자, 이렇게 돼버리면 갑자기 부방이 튀어줍니다. 자, 그 일례로 실질적으로 뭐 하나투자증권, 갤럭시 ISM, K옥션, 이 STO 관련 테마주들이 특정적인 종목이 계속 가열되다 보니까는 방금 제가 열거드린 그런 종목들이 실질적으로 큰 시세를 못 내주고 다른 종목으로 수급이 이동이 됐다는 거예요. 자, 테마주들이 이런 게 중요합니다. 수급이 이동될 수 있는 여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꼭 대장주에만 집착을 하실 게 아니라 이렇게 후속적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뭐 태평양물산도 있고요. 그리고 부방도 있고, 그리고 그 밖에 체시스, 뭐 종목들 정말 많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전부 다 한동훈 관련주인데 차트상의 위치가 아직 시세가 분출이 되지 않은 자리에서 버티고 있죠. 자, 이런 종목들이 기다리다 갑자기 튀어준다는 겁니다. 자, 한번 지켜보십시오. 자, 한동훈 관련주가 지금 시장에서 정말 큰 화두를 가지고 있는데 오늘 대상홀딩스, 한농화성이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곤 있지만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 대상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오늘 이 급등 그리고 어제 급등 전까지만 해도 차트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방이라든지 태평양 물산 전부 다 똑같은 차트에 있었던 종목들입니다. 상승 이후에 거래 없이 그대로 눌러주고 버티는 자리에서 오늘 선택을 그냥 받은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급등. 그리고 한농화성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어제까지만 해도 별반 차이가 없는 차트였습니다. 상승하고 거래 없이 눌러주고 있는 시점에서 하필 오늘 선택을 받아가지고 급등. 자, 이런 식으로 정치 테마주가 움직여줄 수 있다라는 사실만 꼭 기억을 해두시고, 자, 내가 정치 테마주들이든 아니면 지금 시장이 하락 중이다 보니까 올라갈 수 있는 테마들이 좀 한정적이에요. 이렇게 지수가 하락을 할 때는 뭐다? 지수 역행주가 움직이게 되고, 이런 역행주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수급이 분산될 때보다 더욱 강하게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강하게 움직이는 것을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다면은 그냥 손 놓고 구경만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수 역행주가 어떤 종목들인지, 정치 테마주 말고도 제가 STO 관련 수혜주들부터 해가지고 폐렴 관련주들이 또 혹은 지금 최근에 등장하게 된 이 트위치가 한국 사업을 접는다라는 뜻에 더 자연스럽게 이 스트리밍 관련주들이 올라간 것처럼 지금은 이 신규 테마와 그리고 기존 테마의 수급 흐름을 집중을 해야 될 때다. 자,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 자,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라도 제가 오늘 12월 7일 아침 시간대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이라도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혹은 뒤늦게라도 시청하신 분들 지금 바로 여기 보이시는 위에 배너 번호로 숫자 3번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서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 되시라고 뉴스라든지 이슈 같은 것들 체크해서 조금 정리를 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대상홀딩스 그리고 이 한동훈 정치 테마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이어서 제가 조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 자, 어떤 내용이냐면 지금 내년 4월에 총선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게 총선 때문에 오르는 거예요. 자, 이 총선이 오는 동안에 인물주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부터 해서 차기 대선 관련 수혜주들로 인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최소 200%에서 많게는 1000%가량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정말 팩트와 사례에 근거해서 지금부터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딱 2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식의 꽃 정치 테마 시즌이 찾아왔습니다. 자, 4년. 자, 이 4년 주기에 4월 달에 이 총선 테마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 자, 그리고 5년 주기 이 3월마다 대선 테마 사전에 준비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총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미리 준비를 하면은 200에서 300% 수익 달성이 가능하고, 자, 그리고 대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수익 달성이 가능하다. 자, 지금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지만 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정치 테마는 어떤 패턴대로 움직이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내용들을 핵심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요. 바로 이 대선을 준비하기 위해서 총선을 준비한다라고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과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 이제 대선 20대 대선 시점에, 자, 이 윤석열 총장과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가 누가 당선이 될지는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지만은 결과적으로 자, 1년 내지 2년 동안에 작게는 300%에서 1000%까지 올라간 종목들이 실제 사례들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기에 어떻게 준비를 하면 수익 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 자, 우선적으로 지금 총선이 얼마가 남았나요? 총선.
자, 총선 같은 경우에는 내년 4월이죠. 거의 이제 한 5개월 정도 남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미 발빠르게 지금 선매집을 해두고 그 이벤트 기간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개인 투자들이 인식하기 전부터 언제 주가를 올릴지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아니 벌써부터 지금 총선과 대선을 준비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으시겠지만은 과거의 통계 흐름상으로는 총선 같은 경우에는 뭐 6개월 내지 1년 사이에 반응이 오고요. 그리고 이 대선 같은 경우에 총선 같은 경우에는 이렇고요. 대선 같은 경우에는 2년 내지 자, 1년 사이부터 매집 이후에 슈팅이 나온다라는 통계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저는 이 총선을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자연스럽게 대선이 어떤 차기 대선 주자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초석을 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총선부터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들이 정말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미래는 당연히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점쳐볼 수는 있습니다. 어떻게요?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유가 있냐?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가 있습니다. 선호도 조사. 자, 이때가 보통 2년에서 1년 6개월 사이 전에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권 지지율. 자, 지금 좀 잘 안 보이니까 제가 그냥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호도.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대권 지지율 조사, 여론조사입니다. 대권 지지. 그리고 세 번째 대선 후보 결정. 자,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은 2년 사이에 벌어질 일이라는 겁니다. 자, 선호도 조사. 그러니까는 쉽게 생각하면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는 보통 대선 치르기 2년 전부터 아까 말씀드린 1년 6개월. 자, 이때 보통 진행을 하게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가 이미 조금씩 초석이 다져진다라는 거죠. 이때 한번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발생을 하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자, 대권 지지 여론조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한 1년에서 1년 6개월 전. 자, 이거는 제가 지어내는 게 아니라 실제 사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2024년, 2025년, 26년 이렇게 시간이 지날 때마다 2027년 3월이 제가 알기로는 대선 이제 투표 1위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 시점에서 이 기간을 뺀 시점이 실질적으로 대선주에 대해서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명분이 될 수 있는 시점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자, 대선 후보 결정날. 자, 이때가 바로 한 6개월 전입니다. 6개월 전.
자, 이렇게 자, 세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세 번의 기회가. 자, 이게 뭐다? 바로 대선 관련주를 접근하는 시점과 요령입니다. 자, 당연히 우리는 이제 언제 이렇게 수익이 터져줄지를 미리 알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부분들은 뭐다? 당연히 총선에서 결정되는 이제 후보들, 차기 대선 후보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들을 지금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내년 4월쯤 되면 윤곽이 점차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윤곽이 드러날 수 있는 시기에 먼저 어떤 후보들이 나오는지를 알고 있어야지 이 세 번의 기회라는 대선주에 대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살릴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의 전략을 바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미 차트에서 선매집에 나선 정치 인맥주들이, 선매집에 나선 정치 인맥주들이 각 후보 거론자들마다 한두 종목씩, 자, 한 주 종목씩 선명하게 지금 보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누가 총선에 당선이 되느냐, 그리고 어떤 후보가 차기에 이 대선, 자, 차기 대선 후보 주자가 될 가능성이 높느냐. 자, 이미 주식시장에서 돈을 쓴 흔적으로도 유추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지금 이렇게 제가 말로만 설명을 드리기보다 정말 자, 이 500%에서 1000%까지 수익 달성이 가능한지 안 한지에 대한 것들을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세 가지 포인트들, 자, 말씀드렸었죠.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그리고 여당 야당 후보 결정 투표. 자, 이 시점 때 과거에는 어떤 식으로 자, 결과가 나왔었는지에 대한 부분들, 자, 그 부분들을 먼저 사례를 들어가지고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릴 차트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서현이라는 종목입니다. 서현. 자, 과거 윤석열 정치 인맥주로서 엮였었던 종목이고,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차트를 좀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2020년도 초, 자, 여기가 최저점이에요. 1,500원이었던 주가입니다. 자, 2020년도 초에 1,500원이었던 주가가 고점 얼마까지 올라갔나요? 26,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26,200원까지. 몇 배가 올랐나요? 자, 이거는 100%, 200%가 아니라 2000%가 올랐어요. 2000%. 가장이 아닙니다. 절대 가장이 아니고요. 실제로 저점 대비 2000%가 올랐다는 겁니다. 자, 올라갔던 시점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정확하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2020년도 이제 3월 10일에 20대 대통령 선거가 이제 결정이 났는데 그 전에 2020년도 8월에 뭐가 있다고 했죠? 선호도 조사.
자, 1차 시세가 나온 시점. 자, 2020년도 8월에 현재 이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자, 확대를 좀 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 시점이 선호도 조사 시점인데 이때가 8월이었다. 자, 그리고 그 다음번이 어디라고 했었죠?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2021년 자, 1월에서 3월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021년 1월에서 3월은 바로 이 구간이죠. 자, 이때도 한번 눌림목이 나왔지만은 결과적으로 큰 슈팅이 나와줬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다? 여론조사. 자, 2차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거, 여당, 야당 대선 후보 결정 투표 날이 언제다? 2021년도 11월입니다. 자, 2021년도 11월. 자, 지금 현재 차트상에선 다 보이진 않지만 제가 조금 늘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라인대가 3차 후보 결정 투표. 자, 이렇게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어딥니까? 자, 박스권. 이 박스권 저점 수렴을 하고 실질적으로 1차 선호도 조사 때 기본적으로 몇 프로 올랐나요? 자, 저점 대비 500%가 이미 이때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 대비해가지고요, 중간에 한번 눌림목 현상이 나왔고 7,500원대 라인에서 바로 15,000원 구간대까지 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로 또 200% 수익이 났어요. 그리고 이 시점 대비해가지고 마지막 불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여당 야당 대선 후보 결정 투표에서 또 마찬가지로 200%가 더 올랐습니다. 자, 저점 대비 2000%, 그리고 중간중간에 1차, 2차, 3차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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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200%는 먹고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과거 통계 사례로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 이 서현이라는 종목뿐만이 아니라 자, 그 이후에 또 어떤 종목이 있었을까요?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으니까는 네가 이렇게 지금 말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그 당시에 후보였었던 이재명 당대표의 관련 테마주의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 대표적으로 이재명 테마주에 엮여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1차 차기 대선 선호도. 자, 반복되는 얘기지만 집중하고 까먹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 대권 지지. 이건 여론조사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라고 했죠? 여야 대선 후보 결정. 자, 이렇게 세 가지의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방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때 같은 경우 2020년도 8월경이고요. 자, 그리고 지지율 조사는 1월에서 3월.
여야 대선 후보 결정 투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1년도 11월입니다. 자, 이때 주가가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기 전이었습니다. 이때는 서로가 경쟁을 하고 있는 구도였다는 겁니다. 자, 먼저 8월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가가 어디 있는지. 자, 8월 주가 여기입니다. 8월 주가 여기에요. 자, 이 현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때 수익이 만들어지기 전에 계속적으로 매집한 흔적들이 보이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런 이벤트, 자, 선호도 조사가 발생이 되자마자 바로 주가는 얼마입니까? 자, 거의 또 마찬가지로 200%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11월 달, 자, 이때 조금 주춤하지만 어쨌든 크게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줘서 이 고점 대비 마찬가지로 거의 또 200% 상승이 나와줬다. 자, 이렇게 200% 상승이 나와주고 난 이후에, 자, 11월 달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인 상승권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정치 테마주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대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세 가지의 시점에 대비해가지고 200% 이상씩 상승이 나왔다라는 특징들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요. 핵심은 뭐냐면은 어쨌든 누가 당선이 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당선되기 직전에 이미 세력들은 돈을 쓰고, 그리고 그 기대감으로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누군가는 된다라는 기대감, 자, 그런 기대감으로 주가를 이렇게 뻥튀기 하면서 경선이 되기 전까지는 못해도 500에서 많게는 1000% 가까운 큰 수익이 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과거 통계의 사례로 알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대선의 결과가 나오는 시점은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기 직전에 우리는 이 대선주와 총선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꼭 전달을 드리고 싶고요. 혹시나 뭐 의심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한 종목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뭐 서연탄 메탈 같은 경우 윤석열 테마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2020년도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쭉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 바닥권에서 이렇게 매집한 흔적들이 확인이 되시죠. 매집 흔적 이후에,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었던 여론조사 기간, 그리고 대선 후보 결정 투표부터 해가지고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나갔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이재명 관련 테마 뭐 있습니까? 동신건설. 자, 이 종목도 차트를 조금 늘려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똑같아요. 지금 똑같습니다. 지속적으로 매집을 한번 거치고, 지금 이게 차트가 조금 늘려서 안 보이는 이때 구간을 살펴보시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대량 거래로서 윗꼬리로 물량을 흡수한 흔적들이 보입니다. 자, 이러고 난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바로 한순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벤트 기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1차 그리고 2차 그리고 마찬가지로 3차. 자, 이렇게 1000% 가까운 수익이 발생을 할 수 있게끔 시세를 만들어 나간다는 거죠. 자, 제가 이렇게까지 흥분하면서 말씀드리는 거는요. 주식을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4, 5년 주기마다 발생할 수 있는 테마를 자, 2년 전부터 준비를 하면은 충분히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총선에 당선이 되느냐, 어떤 후보가 차기의 대선 후보가 되느냐, 가능성이 높은 것은 이렇게 돈을 쓴 흔적으로도 충분히 찾을 수가 있고, 이런 여론들에 맞춰가지고 우리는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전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 자, 차기 대선 주자. 자, 결국에는 대선을 위한 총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선에서 어떤 후보가 결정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이 대선 주자를 찾아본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후보자들을 조사를 해야 되고요. 이미 힌트는 흘려드렸습니다. 세 번의 이벤트 기간이 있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당선 임박 시기가 왔었을 때는 이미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때 남들이 뭐 대선 주자, 뭐 대선주 떠드는 시점이 온다면은 그때는 과감하게 오히려 저희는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선매집을 하고 선수들은 이미 그때 다 빠져나가는 구간이에요. 자, 이 점을 꼭 주의를 하시고요. 자, 저를 한번 믿고 이 총선부터 차기 대선 테마까지 시원하게 한번 수익 내실 분들만, 특별히 지금 제가 오늘 이 영상에 혼을 담아서 말씀드렸지만은 한번 이제 저와 같이 이 총선과 대선을 준비하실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배너 번호, 자, 위아래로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총선, 자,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 이제 대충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이제 뭐 한동훈 장관 지금 시장에서 엄청 핫하게 반응을 하고 있죠. 자, 근데 이 종목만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당연히 후보자들 지금 엄청 많습니다. 뭐 이준석도 있고 조국 테마도 있고 김동연도 있고 안철수도 있고 홍준표도 있고, 자, 이런 정치 인맥주들에 대해서 미리 사전에 다 분석을 해가지고 우리는 차기 대선을 생각을 해가지고 총선부터 미리 준비를 해 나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먼저 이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요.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2년 전부터 시세가 나온다라는 거는 분명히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으로서 확인이 된 부분이실 거고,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바로 총선에서 당선될 수 있는 후보들을 먼저 찾고, 자, 거기에서 찾는 과정도 지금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후보 종목군들을 분류를 해두고 돈이 들어온 종목들을 제가 지금 현재 두 종목 정도 분류를 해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지금 선매집에 들어가 있는 여러 종목들이 많아요. 자, 힌트를 제가 조금 드리겠지만은 어떤 종목들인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이 종목들에 한번 참여를 해보셔가지고 대선까지 우리가 몇 프로다? 500에서 1000% 한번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한번 저 믿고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딱히 뭐 비용 발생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서로를 확인하고 알아가는 시간으로서 한번 이번에 주식의 꽃인 정치 테마에 한번 진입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